옷이 말이 안 되지. 한 제품 나눠준 거 괜찮겠지 했는데 아깝네.
욕심이 난다.
네.
영동.
안녕하세요, 용동TV 한동.
안녕하세요. 기영입니다.
네, 오늘은 장소가 좀 바뀌었죠?
맞아요.
네, 오늘 굉장히 또 좋은 브랜드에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함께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좋은 브랜드랑 함께 하는 만큼 장소를 조금 더 좋은 곳에서 소개시켜드리고자 스튜디오까지 한번 빌려서 촬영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맞습니다. 좀 룩 컨셉에 맞춰서 좀 빌려봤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그래서 어떤 브랜드가 함께하게 됐나요?
네. 여러분들 아마 펜필드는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네,
그 펜필드에서 전개하는 새로운 라인이 나왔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릴리즈함과 동시에 런칭이 될 텐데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오늘 펜필드의 어떤 라인을 소개하나요?
블루 태그 라인, 한층 더 유틸리티를 제대로 팠다 이런 느낌이 드는 그 블루 태그 라인이니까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 BLUE TAG 라인을 알기 전에 펜필드는 70년대 시작을 했고 좀 아우터 캐주얼을 보여주는 브랜드다.
네.
그리고 저희가 펜필드 하면 뭡니까? P로고, 곰돌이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
얼굴만 삐죽한 그런 느낌이죠.
네. 그런 <laughs> 느낌의 P로고가 굉장히 인상적인 브랜드고, 그 다음에 펜필드 하면은 많이 알고 있는 다운 베스트, 가죽과 나일론이 절묘하게 섞인 펜필드의 시그니처 패딩 베스트가 있는데 그런 브랜드로 여러분들도 알고 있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2013년부터 한국에서 이제 라이센스 사업을 시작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국내 펜필드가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걸 분명히 느끼셨을 거예요. 펜필드의 고유한 멋에 캐주얼함을 더 더하면서 국내 전개를 굉장히 잘하는 브랜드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특히나 이번 BLUE TAG 라인은 제가 봤을 때 열광하지 않으면 안 될 브랜드다. 넘어가서 BLUE TAG 라인은 어떤 브랜드인지.
단순하게 말해서 택! 원래 펜필드 라인은 블랙 택으로 나와요. 택이 검정색인데 이 블루 택은 무슨 색깔이겠어요?
블루텍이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점도 한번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6040 헤리티지한 그 맛을 가지고 있는 원단을 가지고 제품을 전개하는데 그 원단을 사용한 제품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 원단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더 제품을 잘 풀어낼 수 있을까 고심을 해서 만든 라인이 블루 태그 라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6040뿐만 아니라 7030 면이 70% 섞인 원단도 같이 사용을 하고 있다니까 그런 원단의 재미도 한번 느껴보실 수가 있고, 말씀드렸다시피 유틸리티 그거를 아예 그냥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그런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요 블루 태그 라인은 오프라인에서 맨 먼저 공개되는 데가 이제 더현대 서울, 더현대 서울 팝업에서 이제 공개가 된다고 하니까 오프라인으로 만나보고 싶은 분들은 팝업에 가서 직접 입어보시면 조금 더 감동이 밀려올 것이다 라고 좀 장담을 드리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 카메라 안에서 저희가 3D로 다 담아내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네, 한번 느껴봐야 돼요.
질감 이런 것들. 네, 네.
왜냐하면 아쉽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이 옷은 정말 잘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제 BLUE TAG 라인을 찍어볼 건데 옷이 미쳤어요.
가격은 안 미쳤어요.
저희가 아웃도어 얘기들을 저희가 전 영상에서 몇 개 했었어서 아, 과연 이 영상을 더 많이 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한번 큰맘 먹었습니다. 저희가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면 제품들을 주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거기서 하나씩은 이건 구독자분들도 입어봐야 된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이벤트 내용은 BLUE TAG 라인이니까 BLUE TAG 삼행시.
블루틱 삼행시로 댓글로 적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원래는 저희가 되게 갖고 싶은 옷이라서.
아, 네, 맞아. 안 주고 싶었는데 어떤 제품이 갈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마음에 드는 피스를 고를 때 한 제품은 우리 용동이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직접 입어보면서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네, 렛 용동.
렛츠 용동! 그래서 저희가 일단 입고 있는 옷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옷을 어떻게 좀 활용할 수 있는지를 보여줘야 되는 게 저희 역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유틸리티적이라고 해서 저희가 너무 어려운 코딩 보여드리지 않으려고 해요.
맞아요.
많이 입는 sweatpants나 데님을 가지고 활용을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디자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로브 마운틴 파카라는 제품이고 가격은 35만 9천원인데 하지만 35만 9천원도 절대적으로 이 옷만 본다면 너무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
네.
딱 봐도 유틸리티적이면서도 마운틴 파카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총 4개 포켓을 유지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디테일이라서 제일 좋았던 건 우선 가슴 상동입니다, 여러분. 너무 넓어. 그래서 라지도 굉장히 크고 굉장히 현대적인 실루엣을 가지고 있다. 제가 입었을 때 좀 놀랬던 점이 있어요. 이게 하나의 제품이지만 열고 하면 이렇게 베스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운틴 파카를 베스트로 하고 그 위에 로브를 덮었었다.
이렇게 로브를 아우터 하나로 두 개를 입은 것 같은 제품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6040 원단으로 제작이 됐고 위에 거는 3 레이어 원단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단이 3겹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도 찾아봐서 알았는데 이제 뭐 보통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많이 쓰는 방풍 방수가 잘 되는 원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바람막이지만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그 느낌 자체도 좋은 것 같아요.
잘 묻었어요.
그리고 보여줘야 될 게 앞에 있는 이 시그니처 벨트가 이렇게 하면 열려요.
자석이야. 하나의 제품이 아니라 본인이 두 개를 이제 레이어드를 잘해서 입는 느낌이 확 들어요.
그쵸?
예, 예.
그래서 전면부의 스냅 단추도 다 펜필드 각인이 되어 있고 요게 전 너무 좋았어요. 요거 스트랩을 잡아주는 이 가죽이 클래식하다.
아, 요 루프군.
이거 뒤에 지금 후드 쪽은
네, 부착하는 데가 있어서 여기 루프로 하면은 됩니다. 네.
네, 이렇게 떼지고 보시면은 네, 안에 너무 대박이다.
네. 지금 안에 너무 내복을. <laughs> 예, 예, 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은 이 암홀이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들어갈 정도로.
아, 그러게요. 예, 예.
그래서 다양한 옷에 레이어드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그리고 모자도 이렇게 지금 고리로 돼서 갈 수 있고 크게 이런 게 요즘 좀 유행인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이것도 미쳤네. 이거 우드야. 우드의 색깔을 칠한 거야. 미쳤죠? 여기 곰돌이 펜필드 로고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게 매력적이었던 게 요거.
키링을 달면서 연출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메리트고, 어떻게 보면 베스트 하나 있고 이거는 디자인용으로 연출하기도 좋으니까 총 세 가지로.
네. 그쵸.
그치?
3in1로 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맨 처음 소개하는 만큼 봄 아우터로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넘어가면은 어떤 제품이죠?
네, 저는 이제 라이엇 마운틴 파카. 라이엇이라는 부른 이유가 이거예요.
네, 후드 미쳤다.
페이스 마스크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미쳤죠, 여러분? 이거가 너무 이뻐 지금 이 실루엣이.
지금요? CW8P라는 그 군복이 있어요. Cold weather 유니폼. 얼굴을 가려주는 그런 용도로 제작이 되었는데 봄에 꽃샘추위 있잖아요. 꽃샘추위 때 이렇게 딱 해주면 좋다.
여러분들 아시죠? 요즘 뭐 사실 옷 뭐 하려고 사? 인스타 찍으려고 사야지.
그쵸?
뭔지 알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래, 여러분 이럴 때 선글라스 안 끼면 안 되는 거 알죠?
하고 여기에다가 에어팟 맥스.
네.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laughs>
디자인은 거의 같아요. 대신 여기는 로브 형식이고 여기는 지퍼 형태인데 떼서 보신다면은 여기 한쪽 떼고 여기 한쪽 떼면 대박이죠.
네.
이거 이쁘죠?
그래서 모자 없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안감 이렇게 6040 코튼 60 나일론 40이다.
그치? 알고 있겠죠? 저희 용동이들은? 모르면 좀 섭섭해. 안 끄면 얘가 승이다. 얘는 좀 옷을 더 잘 입는 사람이 사야 되는데 이거 한번 벗고 입어주실래요?
그쵸, 로브 형식이니까
이런 숏한 아우터로 입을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입니다. 이쁘죠?
이쁘네.
그리고 이 베스트가 진짜 겹이 좀 많아.
퀼팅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두께감이 좀 있어서 봄에 너무 좋고 마운틴 파카를 유틸리티적으로 재해석하면서도 레이어드 디자인으로 연출을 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 주셨는데 너무 좋네요.
네.
펜필드가 지향하는 선에서 아예 두 갈래 길이 된 것 같아요. 더 디자인을 더하고 그 기능적인 걸 디자인으로 만들어서 낸다라는 거는 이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큰 강점이라고 생각해요. 워낙 옷을 잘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하다 생각을 해서 너무 메리트 있는 제품이다. 이렇게 한번 첫 착장 보여드렸고,
네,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게 제품을 되게 많이 보여주셨거든요.
네네네.
그 중에서 제품 하나 셋업으로 보여드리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제 one pick이에요.
Multi pocket utility flight 자켓이요.
네, 팬츠랑 셋업을 이루는 팬츠.
모자까지 있어요.
이렇게 3piece setup인데 일단 원단에서 강렬한 힘을 가져오죠.
네.
면 70에 나일론 30이 섞인 ripstop 원단이 사용돼서 특별한 워싱 기법으로 이 느낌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빈티지 하면서도 밀리터리적인 요소도 가지고 있고
네. 그 다음에 puckering 라인까지 되게 매력적이게 워싱이 들어가서 좋다.
잘 만들었다고 생각한 이유가 자세히 보시면 여기 선 보이시나요? 원래 오리지널적인 밀리터리 요소에서는 립을 두 가지로 짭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맨투맨에 쓰는 립이 아니라 이 항공 점퍼를 만들기 위해서 이 립을 다시 짜야 돼요.
아, 생각해보니까 오리지널을 입으면은 여기랑 여기랑 그 결이 좀 달라요.
다르죠? 그 포인트예요.
네. 아하.
그래서 디테일을 뜯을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고, 요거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포켓이 연출되어 있어서 굉장히 유틸리티적인 맛이 나고,
그 다음에 밑단은 이렇게 선그립으로 해서 핏을 좀 조여서 입을 수도 있고요.
아우터 정도만 한번 입어볼까요?
아,
네. 라지 굉장히 오버하게 나왔죠, 여러분들? 실루엣 한번 보세요. 예쁘죠?
예쁘다. 근데 원단이 확실히 느낌이 있어요. 네.
이거 가격 얼마예요?
상의가 23.9, 하의가 16.9.
와, 근데 너무 싸게 만들었다. 23만 5천원 사야지.
봄잠바 준비하시는 분들은 후보군에 무조건 뒀으면 좋겠습니다.
16만 9천원? 여러분 이런 거 사셔야 돼요.
맞아요.
웰메이드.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여기까지 좀 보여드렸었는데 다른 제품들 한번 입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미안해요. 아, 좀 번복할게요. 저 아까 저거 꼭 하나 사야겠다고 했는데 안 되겠다.
네.
가슴 상동 때문에 얘 사야겠다.
바뀌었어요? 네.
네, 가슴은 포기할 수 없으니까.
가슴 매니아신가?
네, 보이시죠 여러분? 이거 포기할 수가 없어.
진짜 넓다 근데. 네.
그래서 요거 제품 같은 경우는 detachable fishtail 유틸리티 자켓입니다. 제일 비쌀 것 같잖아요. 딱 봐도 37만 9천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fishtail 자켓이라고 크게 느껴지진 않겠지만 상동이 크니까 A라인으로 싹 떨어지죠. 싹 떨어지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 저는 느끼기에 유틸리티적인 게 너무 싫은 분들은 이 제품 너무 만족스러울 수도 있다.
유틸리티적인 요소가 오히려 안쪽에, 라이너 쪽에 있어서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우선 소매 같은 경우도 두 개로 조절 가능하고 후드도 굉장히 넉넉하게 나왔어요. 두 개를 쓰고 있는데 이렇게 나와요.
엄청 크다.
엄청 크죠?
와.
바람막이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말이 안 되지.
이것도 따로 입을 수 있잖아.
분리를 생각을 한다면
아, 이것도 엄청 크다.
이것도 굉장히 크죠. 이 제품도 단독으로 입을 수 있는 게 가장 큰 좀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뒤에가 좀 매력적이에요. 뒤에가 이제 펜필드의 라벨들이 자그마한 거 하나, 큰 거 하나 있어가지고 활용을 충분히 할 수 있지만 뒤집어 입으면 더 좋다.
맞습니다. 하나 더 있는 거 아시죠?
그쵸?
거꾸로 싹 입는 거야.
아.
미쳤지.
그 다음에 이 주머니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그 3layer 그 원단으로 돼 있어가지고 같이 이어지는 느낌이 확 드네.
맞아요. 그래서 유틸리티적인 4개의 포켓, 사실 심볼 같은 거거든요. 너무 매력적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또 넘어가서 요거는 이제 MA1 자켓을 모티브로 해서 넥카라가 없이 나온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sweat setup이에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29,000원, 149,000원인데
그 CN이 믹스돼 있다 그래야 되나요?
맞습니다. 7030 립나일론 원단과 sweat이 같이 배색되어서 나온 게 특징이고 셋업으로 입었을 때도 굉장히 루즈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네.
보이시나요? 이런 거? 지금 제가 물건을 넣고 있는데 입체 라인을 주머니를 따놨어서 이 라인이 보이실 거예요.
아.
얘도 그렇고 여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있어요. 엉덩이 주머니. 네.
총 7개가 있다고 합니다.
어휴.
미쳤죠?
그 다음에 요거 말고 블랙도 있거든요. 그래서 블랙도 원하시는 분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랑 이것도 같은 라인으로 나온 거거든요.
이게 너무 이뻐. 이건 CM mixed hood sweat인데 원래 이렇게 보여드리지 않으려 했어요.
네.
두 창만 보여드리려 했는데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입다 보니까. 네.
이거는 이제 스키 웨어에서 디테일을 따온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열고 연출할 수 있다는 점. 테크 쪽 웨어에서 많이 쓰죠. 디테일 미쳤어요. 이런 거 허트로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여기에서도 또 조일 수 있고 옆에 주머니 또 조일 수 있고, 사실 이게 진짜 코어하지.
주머니. 여기 중에서는 그런 무드를 확실히 잘 담고 있는 것 같아요.
그치.
네.
오케이, 넘어가서 기용씨가 이쁘다고 생각한 셋업과 메인인 베스트를.
네, 요거는 라굴 베스트. 저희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펜필드의 가장 유명한 가죽이랑 6040 원단이 혼합된 베스트가 있는데 블루텍스럽게 재해석한 제품이다. 이 제품은 이제 27만 9천 원이고, 일단 가장 큰 디테일은 요 포켓 부분이 좀 찍찍이로.
아, 너무 귀엽다.
네.
요 안에 포켓이 하나, 두 개 있고, 아, 대박이다.
그 다음에 여기 양쪽도 다르고 이렇게 해서 그냥 큰 포켓으로 써도 괜찮다. 그 다음에 요게 이렇게 돼 있어요. 옆에
왜 이게 좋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뭐가 커지겠어요?
상동.
그렇지.
네.
우리가 어떤 큰 아우터를 입어도 얘는 레이어드가 가능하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지.
아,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이거 모자도 한번 열어볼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모자까지 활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선택지를 좀 더 만들어준 느낌이야. 그러니까 기존 것도 너무 이뻐요. 시그니처니까 펜필드 하면 떠오르는 제품이니까.
네.
하지만 이 제품의 선택지를 넓혀줬다 하는 느낌이 들고, 한번 벗어서 안에도 한번 보여주시죠.
그래서 요거 6040 어반 자켓이랑 6040 어반 팬츠.
21만 9천원에 이런 너무 좋은 자켓 만날 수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지는 셋업.
사실 요거까지 6040으로 말하기는 좀 애매해요.
뭔가 이게 질감이 요거랑 또 달라요.
네, 질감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네. 조금 더 고시감이 있다 그래야 되나? 그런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건 매력적인 게 안감.
맞아요.
네.
안감의 그 배색감, 항공점퍼의 배색감을 좀 보여주는 느낌이 들고, 어찌됐든 너무 좋다. 뭐야 이거?
이건 왜 갑자기 겨드랑이를?
통풍이죠.
아, 통풍이죠.
이런 거의 장점은 이렇게 깔끔하지만서도 바로 등산까지 갈 수 있는 느낌이 들고, 앞면에서는 이거를 깔끔한 넥라인까지도 할 수 있는.
아, 요거는 활용하기 나름일 것 같아요. 좀 캐주얼하게 풀어도 되고 사실 요런 거에 셔츠랑 타이해도 그런 느낌.
아, 그쵸. 약간 믹스 매치가 인기잖아.
네. 그 다음에 팬츠 같은 경우에는 주머니가 3개 있어요.
여기 주머니가 미쳤죠?
여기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지퍼 열면 하나 더 있거든요.
네, 여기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여기도 포켓이라고 봐도 되나요?
네. 포켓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parachute 볼륨감을 더 줄 수 있는 느낌의 제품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 바지 특징이 실루엣이 굉장히 좀 특이한데,
사이드 라인이 보통 옆에 시작해서 옆으로 떨어지잖아요. 근데 옆으로 가서 앞쪽 발목 쪽으로 좀 꺾이는 느낌? 패턴이 돼 있어가지고 조금 더 실루엣이 풍성하고 활동성도 더 좋다라고 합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번에 뭐 트렌드 할 때도 셋업이나 tailoring이 들어간 그런 제품들이 인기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특별한 거, 너무 포멀하거나 그런 건 좀 싫다 하시는 분은 유틸리티 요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 제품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열리네요. <laughs> 거기에다가 아우터를 입어본다면은 이것도 저는 좀 눈길이 갔는데 라이어 유틸리티 플라이트 자켓인데 이게 가장 피싱 디테일이 들어간 제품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한번 입어보시죠.
네.
펜필드 특징은 이 밑단을 꽉 잡아주는 게 특징이야. 하지만 브레이로 해줬죠.
네, 요렇게.
아, 이게 너무 좋다. 이건 플라이트 자켓이지만 후드를 가지고 있는 펜필드 고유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7030 원단으로 되어 있고 입체 포켓 하나랑 사선 포켓까지 제작이 되어 있고 양쪽 탄창 포켓 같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고 셔링 라인까지도 잘 잡혀 있어서 더 풍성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잘 만들었어.
좋네요. 네. 저도 거울 한번 봐도 될까요?
네.
좋네요, 좋네요. 네.
네, 그래서 이거가 지금 제일 잘 어울리는 느낌이고 결국 다 입어봤네 거의.
네, 그러니까요. 들면서만 그냥 슥슥 보여주고 메인 제품들만 좀 힘을 줘서 소개를 하고 싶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이게 다 입어보게 되네요.
한 제품 나눠준 거 괜찮겠지 했는데 아깝네.
욕심이 난다. 네.
네, 댓글 잘 써주시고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네.
좀 재밌게 보셨나요?
국내에서 이렇게 잘하는 브랜드가 좀 많아지고 있다는 게 너무 좋고, 그런 브랜드를 저희가 또 처음으로 소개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영광스럽네요.
네. 그래서 더현대 팝업이 될 때쯤이면 꼭 한번 들려보셔서 입어보셨으면 좋겠고 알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그렇죠.
펜필드의 BLUE TAG 라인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이 브랜드 앞으로의 전개도 꼭 기대해주시면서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펜필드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사랑해주세요. 네.
네.
저희 용동TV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예, 안녕.
안녕.